아, 해야 하는 일이 산더미인데 집중은 안 되고 핸드폰 알림 잠깐 확인하려다 2시간 순삭돼버렸네. 아, 책 읽으려고 책상에 앉았는데 갑자기 책상 정리하다가 옛날 일기장 발견하고 추억 회상하고 있네. 아, 머릿속으로만 생각해야 하는데 말로 뱉어버렸네. 친구야, 뚱뚱하다고 말한 거 미안해. 혹시 이런 경험 많으신가요? 성인 ADHD일 수도 있습니다. 저런 경험이 아주 많진 않더라도 종종 그런다면 ADHD로 진단받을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전두엽 발달이 평균보다 떨어진 산만한 뇌를 가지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더구나 폰 중독을 호소하는 사람이라면 더욱 ADHD와 비슷한 증상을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뇌의 보상체계가 망가짐으로 인해 이성적 판단을 하는 전두엽 기능이 떨어져서 감정적이고 본능적으로 판단하게 되기 때문이죠. 만약 듣고 계신 구독자님이 이렇다면 꾸준히 집중하기가 힘들어 목표 달성이 어렵고 심지어 자주 실수하고 실패하는 자신에 대해 자책감과 수치심에 우울하기까지 할 겁니다. 그럼 우리는 그냥 이대로 살아가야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마치 헬스장에서 PT를 받으며 몸을 훈련하듯이 적절한 연습법으로 뇌를 훈련하면 ADHD와 산만함을 극복하고 집중력 있는 뇌를 가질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매우 산만한 사람들을 위한 집중력 연습이라는 책을 쓴 필 부아시에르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 ADHD를 치료해온 저자는 충분한 연습과 노력으로 산만함을 극복하고 집중력을 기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5분 만에 산만한 뇌를 집중력 뇌로 바꾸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파헤쳐 봅시다. 출발! 영상이 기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자는 ADHD 극복과 집중력 향상을 위한 기술을 5가지 범주로 소개합니다. 그리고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훈련법을 40가지 소개하고요. 마치 헬스 트레이너가 쓴 피트니스 책 같습니다. 과학적인 이론 설명과 함께 이론을 내 몸에 실제로 적용할 훈련법을 친절하게 소개합니다. 아마도 10년간 수많은 ADHD 환자를 도와주면서 만들어낸 노하우가 농축된 결과겠죠. 아무튼 그중에 제가 가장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기술들을 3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2개 프로젝트 분할하여 동시 진행. ADHD 증상을 가진 사람들 거의 모두에게서 발견되는 공통적인 특성 중 하나는 새로움을 찾으려는 욕구입니다. 일을 하다가 끝내지 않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또 그 일을 끝내지 않고 또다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거죠. 이런 증상을 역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프로젝트 2개를 동시에 진행하는 겁니다.
일단 각각의 프로젝트를 잘게 쪼갭니다. 한 번에 완료하기 버겁지 않도록 작게 쪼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쪼개진 프로젝트를 번갈아가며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책을 읽어야겠다는 목표가 있을 때 읽고 싶은 책을 2권 준비합니다. 그리고 한 번에 읽을 책의 분량을 정합니다. 30쪽씩 읽는다던가 한 챕터씩 읽겠다고 정한 후 번갈아가며 읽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 책이 지루해질 때쯤 새로운 책을 읽음으로써 독서를 계속 해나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이 해내야 하는 프로젝트도 2개를 준비해서 이렇게 나눠보세요. 집중력이 떨어질 때쯤으로 나누는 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 잡생각 일지. 산만한 사람들은 무언가에 집중하다가도 갑자기 다른 생각이 떠오를 때가 많습니다. 이런 잡생각은 어떨 때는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되어 이익을 줄 때도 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성인 ADHD 환자들 중에는 이런 창의적인 잡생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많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해야 하는 일을 못하게 하는 방해 요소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잡생각 일지를 쓰면 좋습니다. 일할 때 잡생각 일지를 옆에 두고 어떤 아이디어, 머릿속에 맴도는 생각, 중요한 일, 기억해야 할 사항이 떠오를 때마다 잡생각 일지에 기록하고 원래 하던 일로 돌아갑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놓치지 않음과 동시에 잡생각을 얼른 머릿속에서 치워버려 다시 하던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연습을 위해 시끄러운 카페에 가서 일을 해보세요. 잡생각이 더 떠오르겠죠? 그때 심호흡을 하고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잡생각 일지에 기록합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 할 일로 돌아갑니다. 세 번째, 3층 계획. 장기간 집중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큰 프로젝트를 할 때가 그렇죠. 그런데 이런 큰 프로젝트를 직면하면 우리는 압도됩니다. 해내지 못할 것 같은 마음에 시간을 끌며 미루다 의욕을 잃고 포기하기 일쑤죠. 이럴 때는 프로젝트를 작게 나누어서 버겁지 않게 해야 합니다. 저자가 말하는 나누는 방법 3층 계획을 소개하겠습니다. 층 1. 목표하는 마감일에 완성된 프로젝트 전체의 모습. 층 2. 큰 덩어리들과 각 덩어리를 완성해야 하는 날짜들. 층 3. 층 2에서 나눠놓은 큰 덩어리에 세부적인 하위 과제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집 전체를 새로 페인트 칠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일단 첫 번째 층에 최종 목표와 날짜를 적어 넣습니다. 6월 30일까지 방 4개를 모두 칠한다 가 되겠죠. 그 다음 그림처럼 두 번째 층에 최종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해야 하는 작업 덩어리를 나누어 적습니다. 첫 번째 덩어리는 페인트와 도구의 구입, 두 번째 덩어리는 방 준비, 세 번째 덩어리는 실제로 페인트 칠이 되겠네요. 그 다음 세 번째 층에 각 덩어리를 완료하려면 수행해야 하는 하위 과제들을 적어 넣습니다. 예를 들어 덩어리 1의 하위 과제는 각 방의 면적 계산, 필요한 물품 목록 만들기, 철물점에 가서 물품 구입하기가 되겠죠. 나머지 덩어리들도 똑같이 하위 과제를 나누어 적어 넣습니다.
이렇게 나누어진 세 번째 층의 하위 과제들은 훨씬 만만해 보이며 각각을 이룰 때마다 도파민 보상을 줄 겁니다. 정한 날짜에 맞춰 즐겁게 이뤄나가세요. 자, 제가 뽑은 유용한 기술 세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책에는 집중력 향상 기술뿐만 아니라 충동 억제 기술, 감정 조절 기술, 정리와 계획 기술, 유연한 사고 기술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기술들이죠. 게다가 마치 헬스 트레이너의 피트니스 훈련법처럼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분한 이론서가 아니라 실제로 연습할 수 있는 실천서인 것입니다. 미국 아마존 독자의 베스트 리뷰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솔직히 이 책이 약보다 더 유용했다. 두껍지 않고 핵심만 담긴 책이니 꼭 한번 읽어보시고 남은 인생을 성공으로 이끌 기술들을 장착해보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